안녕하세요. 공제조합 출신 건설전문세무사 장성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인 설립 등기부터 새로 시작하는 신설법인의 건설업 면허 등록 절차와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설법인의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신설법인이란 법인 설립 등기일로부터 건설업 등록 신청일까지 구십 일이 경과하지 않은 법인으로서 별도의 영업실적이 아직 발생하지 않은 법인을 신설법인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건설업 등록 신청일이라 함은 자본금, 기술자, 사무실, 보증가능금액 확인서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하신 후에 관할 시군구청에 건설업 등록 신청서를 제출한 날이 여기서 말하는 건설업 등록 신청일입니다. 건설업 등록 요건은 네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어, 자본금, 업종별로 기술자, 업종별로 시설 장비, 주로 사무실입니다. 그리고 공제조합의 보증가능금액 확인서, 요 네 가지가 건설업 등록 요건입니다. 신설법인의 경우 건설업 면허 등록을 하는 순서를 그림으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먼저 회사를 새로 만들기 때문에 사무실이 아직 없죠. 그래서 사무실을 먼저 임대차 계약한 후에 이 사무실 주소를 근거지로 해서 법인 설립 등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 등기에 대한 자본금을 예금으로 이십 일간 예치, 이십 일간 평균 잔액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 사이에 업종별 기준에 맞는 기술 인력을 채용하시게 되고요. 이 기술 인력을 채용하실 때에는 상시 근무하는 기술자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겸직의 경우는 인정받을 수 없다라는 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십 일이 지나고 나면은 기업 진단을 받아서 재무관리 상태 진단 보고서 적격으로 발급을 받으셔야 되고, 그 이후 공제조합에 가서 어, 기준 자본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예치하시고 보증가능금액 확인서를 발급받으시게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면은 자본금, 기술자, 사무실, 보증가능금액 확인서 요 네 가지 건설업 등록 요건을 충족하셨기 때문에 관할 시군구청에 가셔서 건설업 등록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건설업 등록 신청 이후 등록증이 발급되면은 사업자 등록을 하시게 되는 걸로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각각의 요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신설법인의 자본금은 납입자본금, 즉 등기상 자본금을 말합니다. 납입자본금과 실질 자본금이 업종별 기준 자본금 이상을 충족해야 하고요.
어, 진단 기준일은 설립 등기일이 됩니다. 그리고 진단일은 설립 등기일 이후 이십 일이 경과하는 시점이 되기 때문에 신설법인의 경우 가장 빠른 진단 일자는 설립 등기일로부터 이십일 일째 되는 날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금을 납입해 놓은 예금의 평가 방법은 설립 등기일로부터 진단일 전일까지의 예금 거래 실적을 확인해서 그 평균 잔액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기술인력 부분입니다. 어, 업종별로 관련 종목과 관련 종목에 맞는 기준 인원수 이상의 기술자를 채용을 하셔야 되고요. 주의하실 점은 겸직은 인정되지 않는 상시 근무자를 기술 인력으로 채용을 하셔야 하고, 고용보험 가입 확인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대표자 또는 대표자의 배우자 같이 고용보험 확인서가 발급되지 않은 경우에는 다른 사대보험 증명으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술 인력의 경우 상시 근무를 인정하는 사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어, 계약직의 경우는 계약직이라 하더라도 상시 근무로 인정을 합니다. 어, 그리고 야간 대학이나 야간 대학원을 다니면서 근무하고 있는 경우도 역시 상시 근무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일용직은 상시 근무로 인정을 받을 수 없고, 휴직의 경우를 보면은 출산휴가는 근무로 인정을 하고 있지만 육아휴직 및 기타 휴직의 경우는 근무를 하고 있는 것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시설 장비인데요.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법한 사무실을 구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종목에 따라서는 장비 요건을 규정하고 있는 업종이 있기 때문에 해당 업종에 대해서는 보유 장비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 모든 업종이 공통적으로 이 사무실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요. 사무실은 건축 법령상 사무실 용도로 적합한 건물이어야 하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이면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택, 축사, 창고 등은 인정받을 수 없다라는 점 보시면 되고, 사무실 구하실 때는 등록하려는 소재지 내에서 사무실을 구하셔야 되고, 향후에도 필요하기 때문에 사무실 관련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보증금을 송금한 금융증빙 등은 잘 보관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증가능금액 확인서입니다. 보증가능금액 확인서는 신설법인의 경우는 최하 등급이 산출되기 때문에 기준자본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공제조합에 출자를 하고, 해당 공제조합에 출자를 하고, 어, 확인서를 받으시면 되고요. 이 보증가능금액 확인서는 키스콘을 통해서 자동으로 통보되기 때문에 이 이후에도 효력상실 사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설법인의 건설업 등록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